오늘은 아홉 번째 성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종이 의경세자의 둘째 아들이죠. 예종의 아들로서는 제안대군이 있었지만은 성종이 한 명의 딸과 결혼하게 됨으로써 어떻게 보면 그 후광으로 보위를 잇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종이 나이가 어린 상태 임금이 돼서 수렴청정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정희왕후가 공신들 틈에 끼어서 그 다음에 대비전에 끼어서 겨우겨우 유지했던 게 바로 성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종이 잘 자랐죠. 우리가 이룰성자를 써가지고 성종이란 묘를 붙이는 것은 아무한테나 이렇게 붙여주지 않습니다. 경국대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많은 업적을 남긴 게 조선의 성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종의 소제목으로는 장자에게 보위를 물려주었지만 반정으로 쫓겨나다. 이게 누구냐? 바로 연산군이 되는 거죠. 성종은 부인이 12명, 자녀가 16남 12녀. 그러니까 세종 못지않게 우리가 태평성대를 열어나고 많은 업적을 쌓은 임금들 같은 경우는요, 부인도 많고 자식도 많습니다. 참 그런 거 보면은 이게 이 정력이 왕성해가지고 이렇게 일을 또 열심히 하는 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세종도 그렇고 성종도 그렇고 나중에 숙종도 그렇고 보통이 아닌 이런 생산력을 보여주는 게 이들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건데요. 어쨌든 부인은 12명이고 자녀는 16남 12녀가 되겠습니다. 이게 쭉 있는데 다 열거는 하지 못하고요. 우리가 왕위 계승과 관련된 사람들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양왕후 한씨 같은 경우, 즉 한 명의 딸입니다만은 후사가 없게 됩니다. 1474년 사망을 하게 됩니다. 이 폐비 윤씨 같은 경우는 수기에서 중전으로 승급을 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잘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폐비 윤씨 같은 경우는 그 성종의 어머니, 성종이 끔찍하게 약했던 소혜왕후 인수대비라고 하죠. 인수대비한테 굉장히 잘하고 모든 사람에게 굉장히 잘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수기에서 중전으로 바로 옮겨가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 이 소혜왕후가 처음에 폐비되기 전까지 윤씨에 대해서는 굉장히 곱게 봤다, 예쁘게 봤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되고 나서 윤씨 같은 경우는 질투에 사로잡히기도 하고 용안이라 그러죠. 임금의 얼굴에 상처를 냈다는 것은 대역죄입니다. 그거는 즉결 처분에도 누가 뭐라고 하질 못할 정도로, 그리고 반성도 없고 좀 패독하게 나가고, 그게 이제 변화한 건지 원래의 모습인 건지 모릅니다만은 어쨌든 그렇게 되면서 불과 3년 만에 폐서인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82년에 사사를 하게 됩니다. 폐비 윤씨 사이에서 연산군이라는 사람이 나오게 되는데, 나중에 이 연산군의 왕위 계승 과정에서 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결국은 갑론을박을 벌입니다만은 1482년에 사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장자로서 연산군이 임금이 됩니다마는 1506년에 제가 쭉 적겠습니다. 폐세자 이황 창녕대군 나오는데, 연산군이 폐위가 되면서 그 가족들이 모두 다 이제 폐비가 되고 폐세자가 되는 상황을 맞게 되는 것이죠. 연산군이 폐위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연산군의 아들들을 알아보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들은 모두 중종 반정으로 폐위가 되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알아봐야 될 것은 과연 그 다음 왕계가 어디로 연결되는가, 이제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그게 중종으로 연결이 됩니다. 중종이 제 11대 임금이 되는 상태죠. 정현왕후 새로 이제 폐비가 되니까 정현왕후 윤씨를 들여서 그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 바로 중종이 됩니다. 그래서 중종, 성종의 둘째가 되는 것이죠. 연산군의 그 동생이니까 이 둘째가 형인 첫째를 내쫓고 왕이 됩니다. 왕이 되기는 합니다만은 중종도 둘째 아들이다. 첫째가 아니다. 첫째 아들, 공교롭게도 첫째 아들인 연산군은 쫓겨나고 우리가 조선 최고의 폭군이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연산군의 실정과 품행은 우리가 더 이상 부연 설명하지 않아도 다 알 만큼 폭군의 전형적인 개념이 연산군에게 부합될 정도로 연산군이 좋지 못한 통치행위를 행하였습니다. 연산군과 비슷하게 나오는 게 광해군인데, 여러분, 광해군은 연산군과는 비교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광해군은 이제 공과가 좀 있는 것이고, 그 과라고 해도 연산군에 비할 바는 사실 안 됩니다. 근데 연산군은 공을 찾아보기 어렵고 온통 과로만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연산군이 초창기에는 굉장히 왕의 자질을 갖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이후의 행동이 기행의 연속이었기 때문에 연산군에 대해서는 좋은 평가를 내릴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장자였던 연산군은 쫓겨나는 불행을 겪게 됩니다. 그러고 보면 계속 여러분 좌총령의 저주라고 해야 되나요? 음모론 같은 그런 얘기로 굳이 몰아가자면은 좌총령의 저주라고 할 만큼 이 장자들이 전부 다 이제 쓴맛을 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어쨌든 연산군을 쫓아내고 중종이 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 중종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정으로 임금이 된 성종의 둘째죠. 근데 힘들게 들에게 물려주었지만은 그도 불행을 맞게 되는 것이죠. 중종에게는 부인이 12명, 자녀가 9남 11녀가 있었습니다.
중종은 왕비가 3명이죠. 단경왕후, 장경왕후, 문정왕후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 할 얘기가 상당히 많죠. 중종 얘기하면은 뭐 기묘사화, 뭐 조광조 이런 사람들이 떠오를 테고요. 이들의 가족 얘기를 하면은요, 먼저 단경왕후 신씨, 이가 누구냐? 반정 이후 바로 폐위가 됩니다. 왜 폐위가 되냐면은 단경왕후 신씨의 아버지가 신수근이라는 사람입니다. 신수근은 누구냐? 연산군의 처남입니다. 그리고 연산군은 그 신수근의 매부가 되겠죠. 처남 매부 간의 관계인데, 중종 반정의 공신들 주된 인물이 누구냐? 바로 박원종과 성희안이라는 사람인데, 이들이 반정을 하기 전에 신수근을 살짝 떠봅니다. 누이와 딸 중에 넌 누구를 택할래? 라고 얘기를 합니다. 신수근의 입장에서는 딸을 택한다면은, 즉 단경왕후를 택한다면 중종이 임금이 되는 것이고 딸이 왕비가 되는 것이고요. 신수근은 대답을 하죠. 낸 못 들은 걸로 할 테니 발권을 하지 않을 테니 협조를 하지 않겠다는 얘기를 내비치죠. 갖다부터 정확히 명확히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만은 이 반정에 동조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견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박원종과 성희안은 신수근을 죽이게 되는 거죠. 신수근에 있던 일가를 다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반정에 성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반정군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단경왕후 신씨가 어떻게 했어요? 그 신씨의 모든 아버지부터 해가지고 모든 형제를 다 죽였는데 절대 달갑지가 않죠. 그래서 중종으로 하여금 폐위를 하게끔 압박을 가하게 됩니다. 중종이 아무런 힘이 없죠. 그래서 단경왕후는 폐위가 됩니다. 이 단경왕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현명했다고 정해집니다. 오히려 중종이 조금 찌질했고요. 그래서 중종은 연산군 밑에서 하루하루 불안불안에 떨면서 살고 있었는데, 일정의 군대가 싹 오니까 중종이 나를 죽이러 오는구나, 드디어 드디어 오늘이 그날이구나 하니까 단경왕후가 그랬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노비로 하여금 말머리가 어디를 향해 있는가 보아라. 그러면서 만약에 중종을 안심시키기를, 그 말머리가 우리 집을 향해 있으면 우리를 죽이러 오는 것이고, 말머리가 바깥을 향한다 그러면은 우리를 지키기 위한 것이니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노비로 하여금 어떤 상태냐 보라고 하니까 말머리가 바깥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경왕후가 안심하십시오 서방님 하면서 우리를 지키러 온 사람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만큼 굉장히 똑똑한 사려 깊은 그런 왕비였다, 부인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중종과의 금술도 굉장히 좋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반정이 성공하면서 중종이 임금이 되니까 이런 딜레마가 생기는 것이죠. 공신들 때문에 임금이 됐기 때문에 언제든지 공신들 입장에서 중종을 내쳐도 이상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따라서 중종은 울면서 강제 이혼을 당하게 됩니다. 이 단경왕후 신씨의 능이 어디에 있느냐?
양주에 가시면은요, 온릉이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웃기죠? 그 온릉이 따뜻한 온릉입니다. 많은 냉대를 받고 쫓겨나가지고 그렇게 혼자 살다 갔는데 그 이후에 무덤을 따뜻하게 해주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반정군들은 단경왕후를 강제로 폐위를 시키고요, 장경왕후를 들이도록 합니다. 1507년에 왕비로 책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장경왕후가 1515년에 사망을 하게 됩니다. 인종의 생몰년을 보시면 여러분 1515년이죠. 근데 장경왕후 윤씨가 1515년에 사망을 하게 되죠. 즉 현덕왕후가 비슷하게 산후병으로 인해서 장경왕후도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인종이 12대 임금으로 오르게 됩니다. 중종은 반정으로 임금이 됐지만은 자기의 자식인 그 다음 보위는 인종에게 물려줄 수 있었습니다. 인종은 1520년에 세자의 책봉이 되고 나서 1544년에 즉위를 하게 됩니다. 중종이 죽고 나서 즉위를 하게 되는데, 그런데 우리가 계속 불길한 예감은 계속 틀리지가 않죠. 장자들 어떻게 했죠? 뭐 단명을 하거나 쫓겨나거나 둘 중에 하나였죠. 인종 역시 단명을 하게 됩니다. 1545년 만으로 보면은 재위 8개월 만에 인종이 죽게 됩니다. 이렇게 계속 첫째는 왕에 오르지 못하거나 왕에 겨우겨우 오른다 하더라도 일찍 죽어버리는 운명이 조선 왕실을 감싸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저주가 됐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음모론인지 모르겠지만은, 계속해서 이런 게 발생을 하게 되는 걸 보면은 풍수를 떠나서 뭔가 우리가 야, 이게 뭐 구슬 한번 벌려야 되나 할 정도로 그런 안 좋은 모습들이 자꾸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인종은 병약했기 때문에 후사가 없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문정왕후 쪽에서 여기서 나오는 아들로 하여금 보위를 잇게 되는데, 이 문정왕후가 사실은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요, 이런 표현은 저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은, 뭐 우리가 뭐 중국의 3대 악녀, 그럼 뭐 서태후다, 그 다음에 뭐 한고조 유방이 여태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에 비견될 만큼 문정왕후에 대해서는 사가들의 평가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당대의 사가들도 실록의 문정왕후에 대해서는 질투심이 강하고 굉장히 냉정한 인물이라고 묘사를 할 정도니까 문정왕후의 평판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얼마만큼 문정왕후가 평판이 좋지 않냐면 두 가지 얘기를 하자면, 먼저 인종과 관련된 얘기를 하면은요, 인종이 태어나자마자 어머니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문정왕후가 이제 계비가 되죠. 그래서 당연히 문정왕후가 인종을 보살피게 되는데, 문정왕후가 인종을 보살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명종을 낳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의 심리라는 게, 인종은 끈 떨어졌지 않습니까? 어머니가 없으니까 끈 떨어졌기 때문에 인종보다는 내 아들로 하여금 보위를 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은연중에 싹 트게 됩니다. 그게 문정왕후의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의심을 하는 게 뭐냐면 인종이 왜 병약하고 왜 죽었느냐. 뭐 문정왕후한테 갔다가 오면은 뭐 코피를 흘리고 시름시름 앓다가 죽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문정왕후가 티 안 나는 뭐 약을 먹여서 독살 아닌 독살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정황적으로 봐도 그게 뭐 크게 물이 있다라고 우리가 뭐 이게 엄격한 자리는 아니니까 제가 볼 때도 사실 뭐 그러지 않았을 생각할 정도로 문정왕후의 어떤 이 전후 사정이라든지 행실을 봤을 때는 그러고도 남음이 있다 할 정도로 제가 좀 냉혹한가요? 그럴 정도로 인종에게는 좀 야박하게 보이지 않게 야박한 새엄마가 아니었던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제가 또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냐면은 단경왕후는 이제 혼자서 이제 온릉에 양중에 묻히지만은 장경왕후 같은 경우는요, 여기 서삼릉 희릉이 있는데 원래 중종의 능인 정릉이 지금이 선정릉 그래가지고 지금 역삼동에 있는데 장경왕후 옆에 중종을 묻어서 장경왕후가 어쨌든 두 번째 부인이기 때문에 정비의 위치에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장경왕후와 중종을 나란히 묻어서 정릉이라고 하고 그 아래에다가 그 인종의 효릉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족은 죽어서라도 같이 너무 안타까운 입장이기 때문에 죽어서라도 이 세 가족이 같이 함께 할 수 있었는데 문정왕후가 이 정릉을 여기서 천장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장경왕후의 능을 희릉으로 놔두고 중종을 자기와 같이 묻으려고 지금의 선정릉 있는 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의 중종의 정릉이 있죠. 그래서 강제로 죽은 이후에 이상가족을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면은 이 문정왕후가 그러면 정릉에 들어가서 같이 묻혔느냐? 그러지는 못하죠. 이 선정릉이 있는 곳은 옛날에 밀밀이 그래가지고 지금은 한강은 저기 이 치수 사업을 했습니다만은 올림픽 전에만 해도 거기에 물이 막 범람하는, 장마철에 물이 범람하는 지역이었어요. 어느 정도냐면은 정자각이 이 밑에까지 잠길 정도로 이 정릉은 항상 이 수해를 입었던 적이 이 정릉 지역입니다. 그래서 풍수적으로 당연히 좋지가 않겠죠. 그래서 문정왕후는 어디 묻히느냐? 정릉에 묻히지 않고 지금의 태릉 있지 않습니까? 태릉에 묻히고 명종은 강릉에 묻히고 옆으로. 그럼 이제 뭐 하는 짓인지 잘 있던 장경왕후 같이 묻혀있던 정릉을 파묘를 해가지고 중종을 찢어놨는데 결국 중종도 혼자 남겨두고 자신은 조금 좋은 땅인 이 태릉으로 가버리는 이런 사람이 바로 문정왕후입니다. 살아서도 그렇고 죽어서도 중종을 이렇게 질투 시기심이라 해야 되나요? 그런 걸로 계속 점철된 사람이 문정왕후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좀 냉혹한 평가를 하게 되는 것인데, 아무래도 제가 이 논문으로는 이렇게 못 쓰겠죠. <laughs> 논문으로는 이렇게 쓰면은 상당히 많은 비판을 받게 되겠지만은 제가 뭐 유튜브에서 뭐 그런 얘기 못 하겠습니까? 그래서 문정왕후는 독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인종의 어떤 여러 일들도 뭐 가능성이 없진 않다. 인종이 좀 불쌍하다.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문정왕후 이후에 명종이 후사를 잇게 됩니다. 그래서 명종을 좀 보게 되면은요, 명종은 13대 명종 임금인데 부인이 7명인데 자녀는 남자 일남, 딱 아들 하나만 두게 되는 것이죠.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자녀가 일남이라는 것은 뭔가 이렇게 건강하지 못했다는 그런 생각이 또 되는데, 명종도 좀 불쌍한 게 뭐냐면은 명종이 어려서 임금이 되었기 때문에 이 문정왕후가 수렴청정을 하게 되는데, 문정왕후가 죽는 시점이 1565년입니다. 그러면 명종이 자신의 주관대로 정사를 펼치게 되는 게 불과 2년밖에 안 된다는 거죠. 이 명종 같은 경우는 계속 이 어머니한테 눌려 있었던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인지 아들을 하나밖에 놓지 못했는데 그게 바로 순회세자입니다. 근데 생년월일을 보시면 얼마 안 되죠. 1557년에 세자의 책봉이 됐는데 63년 13살의 나이로 역시 조선 왕실의 첫 번째 적장자는 단명을 하게 됩니다. 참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중종을 보시면은요, 두 아들 중에 인종은 후사 없이 사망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명종은 아들 한 명을 낳았지만은 13살의 죽음으로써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건 비극입니다. 비극입니다. 어쩜 이렇게 아들들이 첫째 아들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지, 또 뭐 둘째 아들을 낳아도 둘째 아들의 또 첫째 아들의 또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 이런 게 보면 정말로 음모론이 아닌가 할 정도로 아직까지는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명종의 후사가 끊겨버리죠. 그럼 과연 누구를 다음 왕이 올릴 것인가, 이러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돌아가 보시면은요, 그 앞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인조가 명종, 적장자들, 왕후니까 뭐 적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조가 명종이 왕이 올랐는데 다 죽었기 때문에 그 다음 누구를 올릴 것인가 봤을 때 여기에 창빈 안씨라고 있습니다. 이 창빈 안씨 소생으로 영양군과 덕흥대원군이 있는데, 이 덕흥대원군은 중종의 7번째 아들입니다. 여러분 생년월일 보시면은요, 인종이 1515년생, 명종이 34년생, 덕흥대원군이 30년생이죠. 그러니까 덕흥대원군이 명종보다는 더 형입니다. 4살 형이 되는데 일곱 번째 아들 명종은 사실 아홉 번째 막내 아들입니다. 명종은. 그런데 그럼 일곱 번째 아들인데 왜 명종이 되느냐? 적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빈 안씨 후궁이지 않습니까? 문종왕후 왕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적자기 때문에 당연히 명종이 왕에 오르는 것이고요. 계승 순위가 있지 않습니까? 우선권이 더 있는 것이고, 덕흥대원군 일곱 번째 아들인데 이 덕흥대원군이 또 아들을 낳습니다. 아들이 3명이 되는데 하원군, 하릉군, 하성군 이렇게 세 명이 나오는데 이 세 번째 하성군, 덕흥대원군의 셋째 아들 하성군이 바로 픽업이 돼가지고 14대 선조로 즉위하게 됩니다. 중종의 첫째 아들인 인종이 즉위를 하게 됩니다만은 단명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동생인 명종이 후사를 잇게 됩니다만은 명종의 첫째 아들이 역시 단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직계 비속이 끊기니까 다른 중종의 또 다른 아들인 덕흥대원군의 셋째 아들을 데려와서 다음 보위를 잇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덕흥대원군 보이시죠? 여러분 대원군이란 게 쉽게 보이는 글자는 아닌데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것은 흥선대원군이죠. 그러니까 이 제황, 그러니까 흥선대원군의 둘째 아들이 고종이 되지 않습니까? 이처럼 지금처럼 중종의 직계가 끊어졌을 때 다른 쪽에서 임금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버지를 이어받아 가지고 임금이 되지 않고 이 선조처럼 새로운 쪽에서 가계에서 임금이 되었을 때 그 임금의 아버지를 대군이 아니고 대원군 그래가지고 이 현 임금의 아버지를 이렇게 존숭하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덕흥대원군이 조선 왕실에서 처음으로 나타나는 대원군이 바로 이 선조의 아버지인 덕흥대원군이 됩니다. 오늘은 선조까지 알아봤는데요. 문종, 단종 이렇게 있고 인종도 있고 연산군이 있습니다만은 오래 치세를 열어나갔다거나 단명하지 않은 장자는 아직까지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때까지도 장자로서 정말 명실상부한 임금 역할을 했다 하는 임금은 우리가 찾아보기 어렵다. 부득이 이번 시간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 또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엔 선조가 어떻게 왕위를 물려주는지 광해군, 인조, 효종 때까지 가지 않을까 싶은데 다음 시간에 그렇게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선조 때까지, 선조가 사실 조선 전기죠. 1592년 조선 전기의 후기를 나누는 이 기준이기 때문에 선조 때까지, 조선 전기까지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